안녕하세요, 폐지남자 차떡입니다. 오늘은 이전에 올린 육각형 몽크 업그레이드를 준비해왔습니다. 약간의 변경으로 4단계 보스 패턴 컷 및 빠른 사냥이 가능해지니 참고하셔서 업그레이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무엇이 바뀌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스킬 세트에 여유가 생겨서 저주를 사용 가능하게 되었으며 매핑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집니다. 이전에 격파장법 파도로 몹을 잡는 방식이었다면 그냥 이제 폭풍의 질풍 하나만 사용하면 앞에 있는 몬스터가 모두 정리가 되며, 공격 속도가 빠를 경우 폭풍의 질풍 원버튼으로 빠르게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여기서 폭풍의 질풍의 근접 타격 범위로 인해 원거리 몬스터가 공격을 맞게 되면 감전시 시전의 전도성 징표로 넓은 범위의 몬스터가 원버튼으로 정리가 됩니다. 또한 보스딜에서 마나 소모가 많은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4단계 보스에서 프리 딜 타임에 마나가 부족해서 패턴 킬이 안 나던 보스들에게 이제는 원콤을 낼 수 있는 스킬 세트 노드를 찍어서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가보시죠. 일단 스킬 세트 변경점입니다. 폭풍의 질풍으로 모든 이동 및 몹 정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폭풍의 파도는 빼주었고, 폭풍의 질풍 레벨은 낮은 레벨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이동기로 계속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낮은 레벨로 사용해 줬습니다. 저는 5레벨로 사용했습니다. 격파장법의 자리에는 차율라의 손을 넣어 저주를 운용하도록 변경을 하였고, 매핑 시의 쾌적함을 위해 감전시 시전에 전도성 징표를 넣어서 몹핵이 터지게 하였습니다. 종딜이 엄청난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종 링크에도 좀 신경을 써줬습니다. 다음은 보스전 세팅인데 일반 매핑과 보스전 스킬이 달라집니다. 막 인벤토리로 막 옮기고 이런 불편한 swap이 아니라 착용된 스킬을 바꿔주기만 하면 되고 보조gem을 하나씩만 옮겨주면 끝입니다. 쉽게 말해서 일반 매핑에서는 감전시 시전을 사용해주시고 상위 보스에서는 원소 기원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스킬 배치도 보시는 바와 같이 하셔서 간단하게 gem swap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템 변경점입니다. 빠른 공속을 위해 갇힌 신의 기둥 3홈에 퀴폴라틀의 영혼핵, 공격속도 증가핵 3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동을 폭풍의 질풍으로 하기 때문에 장화의 이동속도 옵션도 무효입니다. 이동속도 옵션을 챙기지 않고 든든한 저항에 엘실 높은 것으로 껴주시면 됩니다. 저는 저항이 비지 않아서 굳이 바꾸진 않았습니다. 현재 제 상태입니다. 힘은 300, 민첩 500, 지능 400가량이고 스탯 배분은 이 상태가 최소이고 스탯이 올라가게 된다면 민첩과 지능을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결국은 지능을 많이 올려야 하기 때문에 우선순위는 지능이 맞습니다. 노드 변경점은 일단 치명타 노드를 빼주시고 기원 효율을 찍어줍니다. 원소 기원 스킬에서 구형 번개가 나갈 때마다 마나가 3%씩 회복되기 때문에 보스전에서 원소 기원을 마구마구 눌러주면 마나 소모 문제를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주얼은 타락 옵션으로 부족한 저항 챙겨주시고 명중시 경로 옵션에 근접피해 주얼 2개를 챙겨주었습니다. 만약 폭풍의 질풍이 불편하신 분들은 패시브 노드와 폭풍의 존 보조잼, 감전시 시전을 빼고 원소 기염만 넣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더 빠른 매핑을 위해 위와 같은 세팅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몽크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알아봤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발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차바차바.
좋다.